대칭키 암호 방식과 공개키 암호 방식의 장점을 조합한 하이브리드 암호 시스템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? 정답 삼 번. 세션키는 수신자의 공개키로 암호화해야 돼. 수신자는 자신의 개인키로 암호문을 복호화하여 세션키를 획득할 수 있어. 하드디스크에서 일반 사용자가 볼 수 없는 숨김 영역으로 에이티 에이포에 추가되었으며 사용자가 하드디스크를 포맷하거나 삭제했을 때도 데이터를 보존할 수 있는 영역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? 정답 일 번. 에이치피에이는 하드디스크의 숨김 영역으로 일반 사용자가 접근할 수 없고 포맷이나 삭제로 지워지지 않아. 에이티 에이포 표준에서 도입됐으며 시스템 복구 데이터, 바이오스 백업, 펌웨어 저장에 사용돼. 이 특성 때문에 악성 코드, rootkit 등 은닉 수단으로 악용되기도 해.